여기 다 체크리스트 안 했어, 왜? 안 했네. 아, 이런 것까지 내가 해줘야 돼요? 지가 알아서 하는 거지. 저 아저씨 되게 되게 다 걸어보네?
답 나왔어요.
답 나왔어요? 어, 그냥 이제 금쪽이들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야, 이런 말 하면 되겠지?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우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아주 그냥 화가 치밀어 올라. 보면 볼수록. 음, 어떻게 이렇게 제정상인 친구들이 없는 거야. 기준 죽었다. 자, 요거 딱 하고 잠깐 쉽시. 미치겠다. 미치겠다 그냥. 자, 시작해도 되죠? 야, 두, 두 근의 절대값이 같대. 무슨 소리야 얘들아?
합차.
둘이 더하면 영이다.
영.
그치? 둘이 더하면 영이야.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보지 말고 두 근의 절대값이 같다는 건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는 소리잖아. 그치? 그럼 누구는 플러스고 누구는 마이너스라는 소리 아니야? 거리가 같다라는 거잖아. 그치? 한 개는 뭐 일이면 다른 거는 마이너스 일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숫자는 같고 부호만 다른 거잖아. 숫자만 갖고 부호가 다른 거잖아. 그치? 절대값이 같다라는 의미는 숫자가 같고 부호가 같은 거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로 주셔야 돼. 베타가 아니라. 알겠지? 이렇게 두시는 게 뭐야? 왜 이렇게 두는 거지? 훨씬 더 빨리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알파랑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되는 거야? m제곱 플러스 엠 마이너스 육인데 삼분의 얘가 얼마지? 영이에요. 그러면 m제곱 플러스 엠 마이너스 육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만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제곱 두 근의 곱은 뭐랑 똑같아? 삼분의 마이너스 m 플러스 일과 같을 거고 삼을 곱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삼을 어, 어, 마이너스 곱해주면 되겠지. 맞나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 몇 개 나와요? 총 두 개 나옵니다. 그러면 실수 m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면 첫 번째로 얘 구해야겠지, 그치? m값 구하면 어떻게 되니? m 플러스 삼, m 마이너스 이는 영일 거니까 m은 뭐야? 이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건데 여기도 만족해야 되겠지, 맞지? 그럼 우리가 대입을 할 건데, 자, 잘 들어보세요. 대입을 할 건데, 자, 알파 값 구하고 싶은데 알파 제곱이라고 되어 있지, 그치? 제곱에 이제 포인트를 주는 거야. 알파는 뭐야? 실수야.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어때요? 같거나 클 수밖에 없어. 근데 이를 집어넣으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만족되지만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어때? 삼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사래. 이런 거 존재하니? 실수. 그러니까 일반적인 실수는 항상 영보다 크잖아. 얘는 존재해, 안 해? 안 해.
불가능하다라는 소리야. 알겠지? 그러면 삼 알파 제곱 뭐밖에 없어? 일밖에 없어. 알파 그 제곱은 얼마니?
삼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나오는 게 정상일 거고요. 그래서 거리는 이제 삼분의 루트 삼인데 이걸 구하는 건 아니지, 그치? 구하는 건 아닌데 구하려면 이렇게 구할 수는 있을 것 같고, m값만 구할 거니까 m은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된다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삼백삼십삼 번은 답이 이가 될 것 같고요. 넘겨서, 아니 넘긴 게 아니라 사백삼십오 번 한 개만 보고 좀 잠깐 쉽시다. 알겠죠? 사백삼십오 번만 볼게. 자, 사백삼십오 번에는 자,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그럼 이 차 방정식 두 근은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인데 두 근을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때 실수 ab, 아, 이건 뭐야? 내가 지금 섞어서 놨네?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래. 그리고 이거 틀렸죠? a가 아니죠? bx 플러스 십오는 영이래. 그치? 자, 실수 ab 대하여 a 마이너스 b의 값은. 자, 어, 이거 너무 쉽다, 그치? 왜 쉽지? 자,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두 근 나왔지, 그치? 두 근이 얼마일 때, 두 근이 얼마일 때 다 뭐야? 근과 계수야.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니? A. 알파 베타 얼마야? 오. 자, 여기서 뭐 해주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b. 그 다음 둘이 곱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랑 똑같아? 십오랑 똑같아. 어? 그러면 두 개를 쫙 써놓자마자 연관돼서 둘이 연계돼서 풀 수 있니 없니? 풀 수 있습니다. 너무 풀 수 있죠, 그쵸? 뭐야, A랑 오지, 그치? 뭐 넣어주면 돼? 여기다 오랑 A 넣어주면 돼. 그럼 오에이는 얼마야? 십오니까 A는 얼마야? 삼이 되는 거야. 맞죠? A는 얼마야? 삼이야. A는 삼이야. 그럼 A는 삼이니까 자, 삼, 여기 삼이지, 그치? 그럼 B 구할 수 있니 없니? 삼 더하기 오는 마이너스 B래. B 얼마야? 마이너스 팔. 어, 요건 너무 쉬웠다, 그치? 그래서 여기 값은 얼마야? A 마이너스 B니까 십일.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지, 아닌 것 같은데 꼭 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